안녕하세요. 성호입니다. 어, 오늘은 인간의 존재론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존재론적인 삶. 어, 이 주제를 테마로 정한 이유는요, 우리가 존재론적이지 않는 삶, 반대로 말하면 발전적이고 또 성취적이고 우리가 뭔가를 달성하는 그런 삶이 조금 더 만연해 있기 때문에 이 주제를 반대로 설정하게 됐습니다. 도서관에 가거나 음, 서점에 가보면은 자본주의적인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빠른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생산적으로 본인의 가치를 어떻게 시장에서 만드는가, 어떻게 자기 개발을 하는가, 발전하는가, 스펙부터 해가지고 정말 많은 어, 자기 개발서가 시중에 많이 나와 있어요. 반면에 그러한 영역들이 많이 펼쳐져 있다는 것은 어떤 것을 반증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존재론적인 삶, 한 인간으로서의 삶, 성찰하는 태도, 사람의 마음, 감정, 그리고 무언가를 성취하지 않아도 충분히 가치가 있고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영역에서는 오히려 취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쪽으로 많이 관심을 가지는가는 베스트셀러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음. 물론 최근에는 자존감이라든지 다양한 정신적인 영역에서의 가치 또한 발생을 한 것 같은데, 그거는 가치가 그냥 발생했다기보다는 니즈에 따라서 중요성이 부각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존재적인 삶이 무엇인가? 어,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얼마나 많은 돈을 벌고 또 사회적인 지위, 명예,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권력, 명예, 돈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데, 인간의 삶으로서 소유한다는 삶, 인간의 어, 삶으로서 소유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 삶 자체를 사유하는 삶은 어떤가요? 그 삶 또한 충분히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어린아이였을 때는 어땠나요, 여러분? 어린아이는 물론 보잘것없고 힘이 없기는 하겠지만 그 존재만으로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가치가 있다고 믿지 않나요? 어린아이기 때문에, 사랑받을 만한 존재이기 때문에 태어났다는 것만으로, 그냥 존재한다는 것만으로 사랑을 주고 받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또는 타인을 바라볼 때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게 되는지, 아니면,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과 사회의 기준으로 그 상대를 바라보고 있지 않은지 한번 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은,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무언가를 이루어야지 좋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것이 포기하는 삶, 뭐 프리터족, 욜로족 이렇게 다양하게 불리고는 있지만, 음, 선택의 문제인 거고, 또 사유하는 삶 자체가 저는 그 존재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사람은 동물이랑 다르다고 하지만 또 동물과 비슷한 면도 있어요. 지나가는 오리라든지 호수에서 놀고 있는 것들, 잉어, 오리, 또 학 이런 것들도 보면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열심히 먹고 살기 위해서 사냥도 하고, 어, 운동도 하고 정말 움직이면서 그렇게 사는 게 보이거든요. 내가 꼭 무언가를 이루어야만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 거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학습이 되어온 건 아닐까라고 질문을 던져볼 필요 있는 것 같아요. 타인이 원하는 거, 사회가 원하는 것을 기준으로 우리 스스로를 평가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직업을 구하고 사람을 만나게 되면은 나의, 어, 한 인간으로서의 범위가, 성장이 오히려 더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산이 일조인 사람이 눈앞에 있고 제가 눈앞에 있다고 하면은 그 사람의 경제적, 사회적, 명예적 가치는 저보다 높을 수 있겠죠. 하지만 존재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조금 추상적일 수 있어서, 음, 예시를 들어볼게요. 정말로 성공한 기업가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핸드폰을 만드는 기업가. 그 사람은 정말 유명하죠. 정말 생각도 하지 못할 많은 숫자에게 편리함을 제공하고 과학, 그리고 뭐 기술, 인류가 필요한 것들의 편의성을 제공해줬습니다. 혁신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실제로 좋은 남편이자 좋은 아빠가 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그 사람이 인생에서 중요성을 가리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순위는 가족이나 사랑, 자신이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에 대해서 그 가정을 지키는 게 아니라 자신의 성취, 기업, 자본, 실현, 기술 이런 것으로 자신의 자랑, 에고, 꿈을 만들어냈고 정말로 셀 수 없는 사람들한테 영광과 존경을 얻었지만 정작 자신의 울타리에서 사랑하는 한 명, 두 명에게는 진정한 사랑을 주지 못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 거의 두 명을 뺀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정말 훌륭한 사람일까요? 음, 아니면 훌륭한 사람이 아닌 걸까요? 그 가족의 입장에서는 좋은 아빠가 아니고 좋은 남편이 아니어서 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 기준에서는 사랑을 주고받는 행위, 그 가정을 지키는 행위 또한 소중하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을 살리고 도와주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위직에 비싼 돈을 받는 어, 직종이나 사람들이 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어머니들이, 아버님들이 집에서 아이를 돌보고 애기한테 이유식을 주고 이뻐해주고 노래 불러주고 보듬어주고 자장가를 불러주고 하는 행위 또한 이 세상을 구하고 뭐 정치를 하던 의료를 하던 변호를 하던 검사를 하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고위직 직군만큼이나 성스럽고 가치 있는 행위라고 저는 믿습니다. 음, 우리가 꼭 의료나 과학이랑 이런 것들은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수 요소는 맞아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인간의 삶에서 목적이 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 영화가 죽은 시인의 시사회라는 영화인데 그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류에 필요한 문명, 과학, 기술, 발달은 인류가 살아가기에 필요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랑, 믿음, 우정, 꿈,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고유의 것들 또한 어, 이런 것들이 정말 진정한 삶의 의미가 됩니다. 라고 철학자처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영화가 약 이십 년 전에 개봉이 됐었는데요.
저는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많은 것들이 돈, 뭐 지위, 조건, 권력 이런 사회에 의해서 돌아간다고 표면상으로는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에너지적으로는 우리 마음에 있는 것들이에요. 생각, 감정, 행동, 교감. 내가 무슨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돈도 사랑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고요. 음, 권력도 사랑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생존에 하기 위해서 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정말 돈이 돈이라는 개념인지, 명예가 명예라는 개념인지, 인기가 인기라는 개념인지는 본인 스스로만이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일정 이상의 소득을 넘어서면 행복이 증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돈이 필요하죠. 물론 행복 당연히 기본적인 욕구에는 우리가 어, 안정 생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필요하지만 그 이상으로는 정말 무언가를 찾아야 된다 생각해요. 사람이 의미가 없이는 어, 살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가치를 가지는지 또 내가 어떤 것을 하는 거에 어떤 의미를 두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고위직의 사람들이 어떤 걸 하는 것처럼 청소부라든지 우리가 꼭 필요한 것들, 아이를 돌보는 일들, 봉사단체들, 선생님, 교사, 한 아이의 마음을 다 이해하는 사람들, 사회복지사분들처럼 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직업이 있고 그 가치는 돈으로 환산하기 어렵습니다. 돈의 가치가 그 인간의 존재의 가치를 결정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존재의 가볍, 가벼움이 어, 가볍지 않아요. 존재가 가볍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그렇게 존재가 가볍지 않아요. 그래서 한 번쯤은 여러분이 살면서 음, 곰곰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 또 이 직업을 구하는 이유, 살아가는 이유가 생존에만 맞춰져 있는 건지, 음, 아니면은 그 안에 무언가 있는 건지 말이죠. 행복 지수를 개발한 부탄이라는 국가에서는 필요한 것을 행복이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필요한 것을 내가 원하는 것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대요. 내가 원하는 것은 필요하다는 것과 동일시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탄이란 국가에서는 내가 필요하는 게 원하다라고, 그것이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생존에 있어서 많은 것들이 갖춰져 있는 대한민국인데 그 안에서 자꾸 허전하고 공허하고 돈을 자꾸 쓰고 싶고 술을 자꾸 마시고 싶고 뭐 그런 느낌이 든다면 내면의 무언가가 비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행복해질 수 있는 요건들 중에 하나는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가 없는가라고 합니다. 요거는 뭐 고대 아테네에서 한 철학자가 개발한 말이라고 해요. 의외로 생각할 시간이 많이 없다고 하거든요, 사람은. 네. 그래서 꼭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이 필요한 것인지, 그런 것이 행복으로 이어지는 것인지 라고 고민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게 필요한 건지, 아니면은 정말로 필요했던 게 내가 원했던 것인지 말이죠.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여기서 얘기를 마치겠습니다.